안녕하세요, 국민트럭입니다. 키로수 짧은 차 또 한 대 저희 매장에 왔거든요. 20년에 2만 키로 탔는 포터2 슈퍼캡 차량이고요. 오토 차량입니다. 요소수 들어가는 타입이고요. 자, 요게 외판 교환이 있어요. 외판 교환이 어디 있냐? 우측 문이랑, 요 우측 문이랑 뒤 휀다 요게 작업을 했어요. 그리고 요쪽 편으로 긁히면서 교환을 했는 거죠. 아, 손 많이 시렵습니다. 진짜 겨울철 이거 겨울 날씨가 이게 맞는데 첫 추위 조심하시고요. 자, 우리 타이어 새 겁니다. 다 갈아 놨어요. 스페어 타이어 하나 쓰시면서 잘 갈아 놨습니다. 스페어 타이어는 굳이 매달아 놓을 필요가 없어요. 고무기가 빠지면은 무용지물이기 때문에 스페어 타이어 있고요. 적점 깨끗하고요. 뒤에 공구통도 큰 놈으로 하나 있습니다. 여기 그물망 다 있고요. 요거 열쇠도 있습니다. 공구통 아주 좋은 놈 하나 달아놨고요. 보시다시피 하체 부식 전혀 없고요. 후륜 타이어도 갈아놨습니다. 적점 바닥 돼 있고요. 네, 후방 감지기 달려 있고요. 오, 손실 없습니다. 자, 깨끗이 잘 탔네요. 하체 부식 없네요. 실내 역시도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 깨끗하고요. 콘솔 이상 없습니다. 중앙사물함 이상 없고요. 뒤쪽 공간도 깨끗합니다. 기름 새고 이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요건 저희는 아시죠? 요렇게 몰 수밖에 없는 구조죠. 매장에 가시면은. 그래서 저희가 계속 리프팅해서 하체 영상을 찍어 드립니다. 조금 있으면 하체 영상까지 제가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운전석 트립도 이상 없고요. 시트 깨끗하고요. 보시다시피 접이식 사이드미러 달려 있고요. 자, 리모컨키 예비키요 뒤에 공구통 열쇠 다 있습니다. 아, 손실 없습니다. 26,000km 탔고요.
상쾌한 바람이 부는
접이식 사이드미러, 블랙박스 달려있고요. 사이드미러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열선 다 있고요. USB 단자 있고요. ABS VDC, 변속 충격 없고요. 후방 감지기 작동되고요. 자, 등화장치 이상 없고요. 선 바이저, 선글라스 케이스도 이상 없고, 선 바이저 이상 없습니다. 운전석 에어백 달려있는 모델입니다. 아, 추워서 나가기 싫습니다. 네, 엔진 소리 조용하고요. 차 깨끗합니다. 자, 계속 제가 하체조 리프팅해서 하체 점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국민트럭 매매상사는 아시죠? 계속 이렇게 하체 영상 찍어드리는 거. 하체 부식 없고요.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뒤에 타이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요소수통 깨끗하고요. 판스프링 5장짜리 파손 여부 없이 운행 잘 됐고요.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습니다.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없고요. 2만 킬로 탄대요 뭐. 뒷대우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나중에 대우 오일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요게 24mm 코크볼트 하나 풀면은 여기서 쪼르륵 흘러내릴 거예요. 그래서 장갑에 비교해보고 새 오일이랑 비교를 해보시면은 갈자 안 갈자 카센터 가면 판독을 해줄 거예요. 깨끗하면 그냥 타시다가 한 4만이나 5만 되면 교환하시면 되고요. 조금 지저분하다 싶으면 한번 교환해가 타시면은 잊어버리고 타는 거죠. 미션 오일 기름 새고 그런 부분도 없어요. 미션 오일 역시도 여기 코크볼트 풀어보면은 쪼르륵 흘러내리면은 점검 가능하기 때문에 요놈도 엔진 오일 교환하시면서 한번 점검해 주시면 될 듯해요. 엔진 오일은 간지 얼마 안 됐습니다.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우리 타이어 많이 남아 있고요. 새거나 다름없고요. 하체 부식 없고요. 라제다 물 새는 부분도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브레이크 패드도 2만 킬로 탔는 출고 그대로죠. 쿨러 깨끗하고요. 외부에서 건드렸는 흔적 전혀 없습니다. 수리 안하고 제조사에서 그대로 그대로 상태입니다. ABS 모델 에어백 다 달려있는 모델이고요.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습니다.
계속 저희가 이래 하체 영상을 찍어드리는 이유는요, 정말 보기 어려운 부분들이라서 저희가 계속 이렇게 찍어드리는 겁니다. 믿고 신뢰할 수 있는 저희 국민트럭 매매상사 오셔서 차 물건 구경하시면 될 듯 합니다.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